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 메이저 증권 투자전략팀장 출신이고요. 자, 그동안에 이렇게 많았던 경험들 그리고 이런 노하우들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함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미국의 인플레 감축법이 통과가 되었죠. 자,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이 2차전지 관련주들이 굉장히 이 관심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실질적인 이 수혜 종목은 어떤 종목이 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체크를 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겠죠. 이번에 이 인플레 감축법이 미국과 중국의 갈등에 의해서 시작이 된 거기 때문에 중국 쪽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겠다라는 내용이죠. 자, 이에 따라서 중국산에 대한 의존도를 낮춰야 된다라는 이런 결과치가 나오고 있는데, 당연히 이 국내 기업들도 중국산 광물을 받아서 사용하는 기업들이 많겠죠. 자, 얘들은 따지고 보자면 수혜가 아니라 오히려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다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실질적인 수혜 종목은 어떤 종목이 될 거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체크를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자, 저희는 이 8월 달에는 무료 추천주로 새빗켐 제가 나갔었죠. 매수가 71,000원에 드리면서 매도가 15만 8,000원에 수익률 122% 이상 전량 수익 매도 완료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똑같이 수익 매도를 완료했고 8월 추천주 받아가셔서 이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새빗켐을 왜 들어간 건가? 지금 이 인플레 감축법이 실행이 되면서 당연히 이 폐배터리 관련으로 굉장히 관심이 많이 들어온 섹터였죠. 자, 왜냐하면 지금 이 인플레 감축법에서 중국산 이 의존도를 낮춰야 된다. 자, 이러한 말이 나오고 있다면 당연히 폐배터리를 recycle, 이 재사용을 해서 사용을 한다면 자체적으로 생산이 가능해지겠죠. 이러한 측면 때문에 폐배터리 관련주들 가장 크고 빠르게 수혜를 받을 거다, 이런 예측을 하면서 이 폐배터리 관련주 새빗켐을 매수를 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폐배터리 다음으로 이 후속주로 2차전지 관련주들 다음 급등할 종목이 무엇인가, 이제는 이 부분을 체크하셔야겠죠. 이번에도 또 한번 이렇게 준비해 놓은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9월 무료 추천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 9월 무료 추천주 목표 수익률은 최소 150에서 200% 이상으로 실질적인 이 인플레 감축법의 최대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번 이 9월 무료 추천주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하죠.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종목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이 9월 무료 추천주 선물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월달 이 무료 추천주 놓치신 분들 이 9월달에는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여러분들 덕분에 드디어 구독자 3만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번 9월달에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주식 AI 매매 프로그램 무료 나눔해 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제가 이 부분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가 직접 이 개발에 성공을 해서 사용 중인 이 주식 AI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요즘 이런 프로그램들 일개 이런 리딩 회사들에서 이 돈을 주고 파는 곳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여러분들 절대로 이런 거 돈 주고 사실 필요 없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이 세팅값만 맞춰놓으면 간단한 건데 이런 걸 무슨 돈 주고 사고 팔고 절대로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먼저 이 8월 달에 제 지인분들에게만 배포를 해드렸었는데 굉장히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일별 수익 화면이 나오고 있죠. 밑에 보시면 실제 수익 화면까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법적 근거가 있는 실제 수익 자료이고요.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바쁘시잖아요. 이 시간에 상관없이 이 조건 검색식을 세팅해 놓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검색이 되고 매매가 진행이 됩니다. 하루에 기본적으로 5에서 10%가량 수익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 여러분들 5% 10%를 절대로 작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복리식으로 하루하루 이렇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힘들게 종목 매매 하시려고 이 분석하시고 그러실 필요 없이 간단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3만 명 달성 기념으로 9월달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말씀드린 이 주식 AI 매매 프로그램 무료 나눔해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9월달 딱 한 달간만 9,000분에게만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제 지인분들이 검증을 끝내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치만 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이 매매 프로그램 나도 한번 받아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나눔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무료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세팅값이 완료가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치만 하시고 하루에서 이틀 정도 수익 검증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었고 이벤트를 한번 해야겠다 싶었었는데 마침 이런 매매 프로그램들 금전적으로 주고받고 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절대 그런 유혹에 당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위상단의 번호는 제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늦은 밤이나 새벽 혹은 주말에도 상관없이 이렇게 나눔이라고 제가 알아볼 수 있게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무료 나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놓치지 마시고 9월부터는 우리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채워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번 구독자 이벤트는 모든 분들 받아가셨다라고 생각하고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코캡 종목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배송 전용 전기차 미국의 10개 도시에서 첫 운행에 들어갔다. 리비안과 협력을 한다. 자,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리비안 주가가 올라갔죠. 이에 따라서 리비안 관련주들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마존이라는 거 우리 여러분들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큰 마켓인데 배송 전용 이 전기차 리비안과 협력해서 만드는 거고, 이게 미국의 10개 도시의 운행이 시작되었다라는 건데, 자, 이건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기사 내용 조금 더 볼게요. 세계 최대 이 전자상 거래업체인 이 아마존이 배송 시스템에 전기차를 투입하기 시작을 했다. 이 전기차가 어디 거다? 이 리비안에 주문 제작한 배송 전용 전기 승합차 1차분 물량이 출고가 되어서 이미 10개 도시에서 운행에 나선다라고 발표를 했죠. 이러한 아마존과 리비안의 투자 협력 관계는 이미 2019년부터 맺고 있었습니다. 자, 이미 10만 대를 선주문했다. 오늘의 행보는 시작에 불과하다. 올 연말이면 미국 100여 개 도시에서 수천 대의 아마존 전기 배송 차량을 볼 수 있을 거다. 지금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가장 밀고 있는 정책이 이 친환경 정책이죠. 이에 따라서 당연히 미국에서는 지금 전기차 시장이 엄청나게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아마존에서 선택을 한 기업은 리비안이다. 이렇게 협력 체계를 맺고 있다. 자, 이런 내용인데, 아마존에서 이렇게 미 전역에서 최종적으로 10만 대의 차량이 운행이 될 것이다. 자, 이 부분은 당연히 리비안의 엄청난 수혜로 작용할 수 있고, 미국 정부 자체도 전기차에 대해서 전폭적으로 지원을 약속할 만큼 앞으로의 전망은 매우 밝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러한 매출적인 부분은 당연히 우리나라 주식 리비안 관련주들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호재들인데 그냥 가지고 있으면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니냐, 자, 이렇게 여쭤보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보신다면 이 리비안 관련주들 작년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거 알고 계실 거예요. 리비안에서 무슨 테슬라까지 잡겠다, 자, 이런 말이 나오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는데 이후에 어떻게 됐죠? 주가가 반토막 수준이 아니라 3분의 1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렇듯 주식시장에서는 아무리 좋은 호재들을 가져다 붙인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쭉쭉 올라가는 종목은 절대적으로 없죠. 무조건적으로 변동성을 줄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이러한 구간 안에서 장기적으로 이러한 급등 타점들에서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셔야 됩니다. 자, 예전처럼 지금 주식장이 무슨 중장기적으로 가져가겠다, 뭐 삼성전자를 사서 몇 년 가지고 가겠다, 이런 관점은 버리셔야 돼요. 무조건적으로 이 단기 그리고 스윙 관점으로 가지고 가셔야 되고, 지금 주식장 자체가 굉장히 불안정하잖아요. 이 주도주들이 하루가 다르게 바뀌고 있는 상황이고, 이 테마들 안에서도 대장주들 실시간으로 바뀌고 있는 이 순환매 굉장히 빠른 장이죠. 이런 장에서는 단기 스윙 관점으로 사고 팔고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단기적인 급등 타점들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여쭤보실 수 있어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건데, 우리 여러분들 대다수 분들이 이 본업이 있으실 겁니다. 실시간 대응 굉장히 어려우실 텐데 제가 이런 부분 도움을 드리려고 영상 촬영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러한 대응법들이 어려운 거냐? 그런 것도 결코 아니에요. 이렇게 딱 두 가지 전략만 미리미리 선점해 놓으시면 됩니다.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 그리고 하락이 나오는 경우, 당연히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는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고, 반대로 하락이 나온다면 손실을 최소화시키면서 무엇을 해야 하죠? 이 추가 매수에 대한 전략이 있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전략이 있으셔야 어떠한 종목이든 어떠한 타이밍이든 안전한 이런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 결국에는 이 주가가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해야 자기 돈이 되는 거죠. 가지고만 계신다고 절대로 돈 벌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 리비안 관련주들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만큼 제가 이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으로 업데이트를 시켜놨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의 이 대응이 어려울 것 같다, 좋은 주식인 것 같은데 언제 매도해야 될지, 또한 신규 진입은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리비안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앞으로의 이 매매 전략 시나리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변동성 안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단기 급등 타점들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시는 게 앞으로의 이 수익 극대화시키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듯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대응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줄 겁니다. 아직 늦은 게 아닙니다. 위 상단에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리비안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돈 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여쭤보시더라고요. 일절 금전 요구 없습니다. 다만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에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렇게 좋은 영상 촬영하면서 좋은 주식 채널 키우는 게 목적이고, 우리 여러분들은 저 이용하셔서 앞으로 이렇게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